매뉴얼 대신 읽어주는 매뉴얼 왕입니다. 오늘 수소차 넥쏘 그리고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넥쏘에는 없는데 아이오닉 파이브에만 있는 기능 열다섯 가지. 자, 한번 아이오닉 파이브 기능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가시죠. 자, 일 번 외부 브이투엘 기능. 아, 정말 이거 차이가 있는데요. 자, 여기 아이오닉 보게 되면은 요 뒤쪽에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를 누르게 되면은 열려라. 예, 내가 잘 안 열리더라. 자, 열렸죠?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얘를 활용해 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자, 어떤 걸 쓸 수 있냐면, 얘가 있어요, 얘가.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얘가 있습니다, 얘가. 이거, 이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얘를 내리게 되면은, 보시죠? 돼지코 꼽는데, 일반 가정 쓰면 돼지코 꽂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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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있죠, 얘. 얘를 여기 보시면 여기다 꽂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아. 전 꽂으면 돼요. 자, 누르면은 여기 불 들어왔죠? 녹색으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자, 여기 이제 이백육십구 꽂으면 돼요. 근데 이거 이제 그냥 빼면 안 돼. 그냥 지금 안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누르고, 어, 빠지네요. 얘를 누르고, 그 다음에 도어 잠금 해제 누르면 빠져요. 자, 오케이. 두 번째, 릴렉션 컴포트 시트, 일명 무중력 시트예요. 여기 시동을 켜고요. 자, 여기 버튼 두 개가 있죠. 자, 여기 버튼 누르면 돼요. 여기부터 한 번 누르고요. 다시 한 번 더. 자, 이 누르면은 움직여요. 밑에 발판 또 올라와요, 이렇게. 다시, 자, 돌아가는 방법은, 자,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자, 돌아가요. 원래대로. 자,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무중력 시트 기능뿐만 아니라 각 자리마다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어요. 자리 모양을 기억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일 번, 이 번 보이죠? 이렇게 각각 메모리가 되는 기능으로 일 번 하게 되면 일 번으로 가고, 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메모리 시트 기능. 세 번째, 바로 슬라이딩 콘솔, 일명 유니버설 아일랜드예요. 자, 이게 뭐냐면 넥쏘는 센터 fascia랑 콘솔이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게 되면은 아예 이렇게 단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콘솔이 단독으로 있는데, 자, 가장 차이점. 자, 얘를 잡고 움직이면 뒤로 움직여요. 최대 십사 센티미터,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뒤로 나가요. 그러면 이 공간이 생겨요. 이만큼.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 움직일 수가 있어. 이렇게 나갈 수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편하죠? 움직일 수 있어요. 공간 엄청 넓죠 지금. 그리고 하나 더, 글러브 박스가, 자, 넥쏘는 하게 되면은 바닥으로 딱 떨어지거든요. 대부분 다 그래요. 근데 얘는 슬라이딩 이렇게 어, 슬라이딩 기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번째, 디지털 사이드 미러 기능이에요. 지금 이 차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 기능이 없어요. 적용이 안 됐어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 기능이 되려면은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무조건. 그래야만 추가로 디지털 미러 기능을 또 넣을 수가 있어요. 사실 디지털 미러까지 다 넣었으면 풀옵션이에요. 디지털 미러가 뭐냐면 바깥에 카메라가 있고 안쪽에 화면이 있어가지고 화면을 통해서 뒤쪽에 있는 물체를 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굉장히 색다르게 보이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 처음에 좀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조금 힘들다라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워낙 오랫동안 기존의 사이드 미러로 해왔는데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익숙하지 못하다, 이런 표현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새로운 기능이죠. 넥쏘에는 없는 아이오닉 파이브에 있는 새로운 기능, 디지털 사이드 미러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의 새로운 기능, 솔라 루프 기능이에요. 자, 지금 이 차는 비전 루프가 설치되어 있는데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비전 루프를 할 것이냐, 아니면 솔라 루프를 할 것이냐, 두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 솔라 루프가 뭐냐면 태양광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생산한 전기를 차에다 보내가지고 실제 좀 더 연비를 높인다든지 차를 구동하는 데 쓸 수 있는 그런 전기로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솔라 루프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여섯 번째 기능, 전자식 차일드 락 기능입니다. 보통 차량 뒤편에 실제 수동으로 해가지고 뒷문을 못 열게 일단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기능이 좀 더 업데이트 돼가지고 지금 얘는 전자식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보이나요, 버튼이? 자, 여기 얘를 누르게 되면은, 자, 불이 들어와요. 이 상태로는 뒤쪽 문이 안 열려요. 애들이 문을 열거나 유리창을 열려고 해도 안 열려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전자식 차일드 락 기능 아까 봤죠? 이거 누른 거 봤죠? 자, 눌러놨어요, 지금. 자, 이 상태에서 나, 나가고 싶어. 문 열어볼게요. 안 열려요. 어, 안 열려요. 창문 열어볼게요. 창문 아예 안 열려요. 창문도 안 작동이 안 하고 얘도 작동 안 해요. 그래서 밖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애들이 있을 때 함부로 막 문 열거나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차 움직일 때마다 애들이 있게 되면 전자식 차일드 락을 누르는 게 좋죠. 그리고 하나 가지 더, 이제 내리라고 차일드 락을 껐어요. 근데 애들이 나가려고 문을 열려고 했어. 그런데 뒤쪽에 오토바이나 차가 다가와. 그러면은 하차 보조 시스템이 있어요. 뒤쪽에 그런 물체가 감지되거나 하게 되면은 차일드 락 기능을 끄더라도 이 차는 문이 안 열려. 알람을 주면서 문까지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있는 집은 이런 기능이 있으면 안전하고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프론트 트렁크 기능, 일명 frunk라 하죠. 모터룸이에요. 자, 모터룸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됐어요. 트렁크, 작은 트렁크가 앞쪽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짐을 이제 쌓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후륜 구동일 때는 이렇게 좀 공간이 많아요. 근데 사륜 구동으로 바뀌게 되면은 앞쪽에 모터가 생기면서 공간이 좀 작아져요. 여덟 번째, 디지털 키 기능입니다. 뭐냐면요, 스마트 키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디지털 키로 등록을 해놓으면 이 자체가 하나의 스마트 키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내 핸드폰이 가끔 이걸 얘를 잃어버리거나 안 가져왔을 때 얘를 열 수 있는 거죠. 사실 블루링크로도 걸 수 있죠. 다양하게 열 수 있는 기능들을 많이 부여한 것 같아요. 블루링크도 있고 디지털 키도 있고 스마트 키도 있고 다양한 거죠. 자, 이게 뭐냐면은 핸드폰의 디지털 키 기능을 얘랑 같이 해가지고 설정을 미리 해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열리는 거예요. 가까이 왔을 때 얘를 똑같이 하게 되면은 얘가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음. 자, 아홉 번째 기능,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기능입니다. 뭐냐면요, 요즘 그런 일들 많잖아요. 뒤쪽에 그냥 아이들이 있는 상태에서 내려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후석에 사람이 있을 경우 알려주는 기능이 있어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기 센서가 이제 장착이 됐어요. 그래서 센서가 있어가지고 그 센서로 차가 내렸는데도 뒤에 십 분 이내에 어떤 모션이 감지가 되게 되면은 알림을 줘요. 블루링크로도 오고요. 사람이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이에요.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그냥 시동을 꺼볼게요. 자, 시동 껐어요. 자, 그죠? 저 이제 내려볼게요. 문을 열면 뒷좌석을 확인하십시오. 내리기 전에 뒤를 한번 보고 내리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알림 기능이 뜨고요. 그 다음에는 실제로 사람이 있으면 다른 또 알림이 또 울려주면서 뒤쪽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괜찮은 기능이에요. 열 번째, 트렁크에 다용도 소켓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자, 여기 한번 볼래요? 십이 볼트에 백팔십 와트. 자, 일명 시가잭이죠. 트렁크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간단한 거, 백팔십 와트 이내짜리 간단한 전기기기를 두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트렁크에 두고. 미니 냉장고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낮은 와트라면은 여기다 두고 쓸 수도 있는 거죠. 열한 번째 기능, 클러스터 사이드 판넬 기능입니다. 자, 뭐냐면요, 이쪽 편에 뭔가 하나의 판넬처럼 하나 보이는 게 있어요. 자석으로 돼요, 자석. 여기에 뭐 자석으로 뭐 붙여도 되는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좀 파래요, 이렇게 몰에서. 그럼 얘 자석으로 되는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오, 단단해요, 생각보다. 자석이에요, 자석. 그러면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 주차권 이렇게 주차권 이렇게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핸드폰. 아, 근데 원래는 핸드폰 하면 안 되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단단해요. 자, 핸드폰 올려볼게요. 어, 전혀 문제 없어요. 핸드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요. 오, 진짜 편한데요? 오, 이 기능, 클러스터 사이드 판넬 기능입니다.
열두 번째 기능, 뒷좌석 사이드 커튼 기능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요, 여기 있어요. 뭐 버튼이. 아, 요, 요, 뭐, 요런 게 레버처럼 보여요. 자, 얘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딱 걸면은, 와, 뒤쪽에 커튼이 하나 만들어져요. 뒷좌석에 이렇게 있으면은 햇빛 같은 거 좀 가려지고 상당히 좀 괜찮은데요? 이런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요. 넥쏘에는 없는 어, 사이드 커튼 기능. 열세 번째 기능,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뒷좌석에 얘가 있어요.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있어요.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어, 그래서 뒤쪽에서 충전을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거 좀 부드러운데요? 어, 부럽다고. 어, 부러워요. 어, 부드럽진 않고, 어, 이거 좀 부럽네요. 뒷좌석에 앉는 사람들도 요즘 워낙 핸드폰, 그 다음에 태블릿 피씨 많이 쓰는데 이걸로 충전하면서 쓸 수 있으니까 확실히 이런 거는 조금 더 기능적으로 더 좋은 것 같아요. 십사 번입니다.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 사실 지금 여름에 에어컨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도착하기 뭐 십 분, 이십 분 전에 그냥 송풍으로 바꿔라 이렇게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안 그러잖아요. 좀 말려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게 되면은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이 있어요. 자, 볼까요? 설정에 들어와서 차량에 보시면 공조라고 있어요. 자, 공조 안에 보게 되면은 공조 팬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이 있어요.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팬을 작동시켜 에어컨 내부를 건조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얘를 해놓으면은 시동 끄잖아요. 시동 끄고 삼십 분 뒤에 십 분 동안 얘를 말려줘요. 오, 괜찮지 않나요? 근데 이제 잠깐 걱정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그러면 좀 안에 냄새가 좀 나지 않냐. 살짝 냄새가 나긴 난대요. 그래도 말려주는 게 더 나은 거죠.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입니다. 자, 열다섯 번째. 자, 오토 디포그 기능. 김서림 같은 거 발생하잖아요. 그쵸? 근데 김서림이나 습기가 발생할 때 센서가 인식을 해가지고 습기를 자동으로 좀 없애주는 기능이에요. 편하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설정 들어와서 차량에 들어가서, 자, 여기 보게 되면은 공조라고 있어요. 자, 공조 들어가게 되면은 창문 습기 방지라고 있어요. 자, 여기 들어보면 두 개 있죠. 앞유리 습기 제거 연동, 그 다음에 오토 디포그 기능. 자, 김서림, 그 다음에 앞유리 습기를 빠르게 제거한다는 거죠. 이 두 개를 켜놓으시면 자동적으로 습기라든지 김서림을 좀 예방할 수 있는 자동 기능이에요. 편하죠? 열여섯 번째 기능입니다. 바로 외부 공기 유입 차단 기능인데요. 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차량 여기 공조 외부 공기 차단이라고 있어요. 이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외부 공기 유입 방지 기능이라고 있어요. 외부 공기 유입 방지 기능. 자, 보이시죠? 터널 같은 거. 뭐냐면 내비게이션 연동해 가지고요, 터널 같은 데 들어가기 칠 초 전에 앞뒤 문이 열렸으면 문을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실내 순환 모드로 바꿔줘요. 그래서 얘를 해놓게 되면은 터널 오기 전에 내가 문 닫잖아요. 그거 안 해도 돼요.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상당히 편하죠? 이게 바로 열여섯 번째 기능입니다.
열일곱 번째 기능입니다. 자, 보통 워셔액을 쓰잖아요. 근데 워셔액을 쓰게 되면은 가끔 실내 모드로 돼 있으면은 이 냄새 안으로 좀 들어와요. 사실 많이 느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워셔액을 만약 사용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실내 모드로 순환 모드로 바꿔줘요. 그게 뭐냐면 차량 볼게요. 공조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외부 공기 차단이라고 써요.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워셔액 연동이라고 써요. 워셔액 분사 시 내기로 전환하여 워셔액 냄새 유발 저감합니다. 어, 워셔액이 사용되게 되면은 자동으로 실내 순환 모드로 바꿔줘요. 냄새가 안쪽으로 들어온 걸 좀 많이 줄여주죠. 자, 워셔액 연동 기능. 열여덟 번째, 스노우 모드 기능입니다. 스노우 모드 기능. 자, 눈이 올 때에 스노우 모드를 키게 되면은 그래도 좀 더 안전한 운전이 될 수 있겠죠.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보면 드라이브 모드 기능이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 얘를 꾹 눌러 볼게요. 자, 누르면은 스노우로 바뀌었죠. 보이나요? 스노우로 바뀌었어요. 다시 눌러볼게요. 누르면 eco, normal, 스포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자, 내가 바꾸면 되는데 이렇게 하다가 길게 누르면 됐어요. 길게 눌러볼게요. 길게 누르면 스노우라고 바뀌어요. 자, 이래 되면은 자동적으로 도는 거라든지 있잖아요. 좀 미끌림이라든지 이런 걸 좀 제어를 해줘요. 조금 더 안전해지는 거죠. 그냥 내가 운전한 것보다는. 그래서 모드를 하고 가는 게 나아요. 또 사륜에 스노우 모드로 가게 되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될 거고요. 혹시 이 기능은 겨울이 오게 되면은 그래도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스노우 모드가 있다라는 사실. 열아홉 번째 기능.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약간 에이알 기능, 증강현실 기능처럼 있어요. 이거 한번 볼까요, 지금요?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음. 자, 일, 이, 삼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숫자 바뀌네요. 자, 오케이. 뒤로. 됐어요. 영. 자, 보시면 차량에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자, 여기 보게 되면 디스플레이 모드 증강현실 모드라고 있어요. 자, 여기 있죠. 증강현실 모드. 증강현실 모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까 앞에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서 정보가 보이는 거죠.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 사용 안 할 수도 있고요. 이십 번째 ambient light 기능이에요. 이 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은은하게 불빛들이 나오는 데 있어요. 자, 저기 불빛 나오죠. 양쪽으로. 자, 저쪽에 스피커인데 이렇게 불빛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불빛이 은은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여기, 여기 손잡이 이쪽에. 자, 한번 볼게요. 라이트 있어요. 자, 실내 무드 조명이라 되어 있죠. 실내 무드 조명. 자, 들어가 보게 되면 밝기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밝기도 다 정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죠. 밝기 있고 색상 있어요. 아이스 블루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들어가가지고 색깔 바꿀 수가 있어요. 원래 아이스 블루였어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세게 Sunrise Red 바뀌죠. 그 다음에 라이트닝 바이올렛, 그 다음에 Freesia Yellow, Orchid Green, Ocean Blue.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답니다. Ambient light 기능인데요. 은은하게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하게 되면은 하나의 무드등으로 정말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자, 오늘 넥쏘에는 없는 아이오닉 파이브에 새로 추가된 기능들 스무 가지를 스무 가지를 한번 알아봤어요. 이 기능 중에 정말 마음에 드는 기능도 있고 또 뭐 필요, 필요 없는 기능도 있지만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